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재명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결정에 따른 석방에 대해 강력한 비판을 펼친 내용을 1분에 요약해드립니다. 이재명 대표는 윤 대통령이 내란 수괴라 불리는 인물이 희한한 법 해석으로 구속을 면했다는 사실이 여전히 믿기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내란 임무를 수행한 부하들은 모두 구속됐는데 사형이나 무기징역에 해당하는 내란 수괴가 산수 문제로 석방되어야 한다는 것을 국민들이 쉽게 납득하겠냐며 검찰의 절차적 실수에 의심을 품었습니다. 또한 이 대표는 검찰이 내란 사태의 주요 공범 중 하나임을 은연중에 보여준 것으로 보인다고 지적하며 즉시항고를 포기한 결정에 대해 검찰이 초보적인 산수를 잘못한 것 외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는 것이라며 국민들의 불안을 불식시킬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밤이 길어도 새벽은 오고 겨울이 깊어도 봄은 온다며 어려움을 반드시 극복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으며 국민보다 앞서 나서 치열하게 싸워나갈 방법을 논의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여러분, 이 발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